시작. 안 하나? 안녕하세요. 먼저 인사하고.
하고 해라 하고.
안녕하세요, 김수입니다. 안녕하세요, 김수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썰매 타기 해볼 거예요. 그런데 어 약간 이상한 수도 있어요. 눈사람이 눈이 있더군요. 한번 가시죠. 뚜두두두. 보세요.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 설명이 나와요. 제가 이것도 사왔어요. 제가 너무해서 보사드고요. 아니, 안 탈 거예요. 저 이거 안 타요. 저 이거 안 타요. 오늘 삶을 타게 해볼 거예요. 저도 있어. 오! 이거 하얀색. 오, 이렇게 하면 가.
뭐 거꾸로 못 가노?
그건 거꾸로 간 거예요. <laughs> 거꾸로 갈 수도 있답니다. 우와! 어? 어떡해. 눈, 눈 어디 하는데.
학교에서 그랬잖아. 아들 그거 해보라.
우와! 오, 오, 벌써 다 내려오는 거예요.
아니 발이 있잖아. 지금 발이 거치거치가 발이라.
한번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이거 누르면 돼요.
발 지금 거치거치하고 솔직히 발 한 발에 처럼 막 그래서
됐다. 또 이거 탈 거예요.
너 발이 있잖아. 좀 부드럽지 싶어가.
한번 봐요. 여기, 여기서 찡 하다가 조금, 이렇게. 한번 봐요. 간다. 뒷부트 깨었드. 빰빠밤, 뱀뱀뱀뱀뱀, 뱀뱀뱀, 뱀뱀뱀뱀, 뱀. 잠깐만. 여기, 여기 누구야? 뭐, 어떻게. 이, 너무. 여기, 누, 여기 걸어서 할 수 있어서. 이렇게.
그래서 얻을 수 있어. 백번. 여기 있어. 어, 눈이 또 왔네. 어,
타고 가야지, 뭐 자꾸 걸어가노.
그래, 이렇게 한 거예요.
아닌데, 눈썰매장은 눈썰매 타고 가야 된다.
설매 안 타도 돼요. 어, 설매가 어디 갔지? 설매가 이상한 데로 갔어. 그럼 다시 여기로 가자요.
그럼.
<laughs> 우리 설매 여기였어. 한 번 더 타고 가요.
출발.
뭐, 오.
샹.
영기 서프.
똑바로 해라, 운전. 뭐 옆으로 가노? 뒤로 가고.
이건, 이건 원래 마음대로 한 거예요.
똑, 똑바로 가야 빨리 가지, 씨.
끼. 아니, 이거 해보지.
어.
이거는 원래 마음대로 움직여. 계속 마음대로 움직여. 설마 탈 때는. 알았지?
알았다.
와, 끼었어. 어. 다시 텔레포트. 백 번째. 백 번 나오도.
오.
와. 와, 한 바퀴 돌고 갑니다. 어. 오케이. 잘못 집었어.
다 왔나, 이제?
응.
그만 찍자.
응.
더 갈게요. 더 갈게요. 썩 뜯겼어. 어, 우와. 눈 묶고 갈게요.
설마 타고 가야 돼. 씨.
할아버지. 간다. 선물 타고 간다, 이제. 서울전세요, 안 돼요. 나, 와! 날아간 거였어.
박았다.
다시 텔레포트 하고, 오, 오기. 아니야, 아니야, 너 아니야. 올라가면 안 된단다.
가, 이제. 타러 가. 어디 가노?
<laughs>
어?
어?
그 구멍이 왔더만.
와! 할아버지 이거 봐. 신기하지?
빨리 가. 뭐 안 가노? 출발.
가고 있잖아.
이씨.
와, 썩, 끼, 썩, 또. 와, 한 바퀴 돕니다.
오늘 낮에는 떡볶이.
됐다. 그만 찍자, 이제.
아니야, 이거, 이거 통과하고.
너무 많이 찍으면 안 돼, 임마. 유튜브에 안 올라가, 씨.
안녕.
빨리빨리 통과해. 통과됐지, 이제.
안녕. 안녕.
자, 오늘 뭐 했습니까?
오늘은 설매자기였습니다. 안녕.